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시청률 공약 이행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제일 차 주민참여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이천십육 정월 대보름 큰잔치가 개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객원 아나운서 양수영입니다. DBS 도봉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봉구 쌍문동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인기 참 뜨겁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팀은 시청률 십팔 퍼센트를 넘으면 시민들을 위한 팬 사인회를 열겠다는 공약을 세웠었는데요. 팬 사인회 장소 공지가 갑작스럽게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운동장을 가득 메울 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지난 십오일 도봉구 쌍문동 정의여자고등학교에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시청률 공약 이행 행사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팀 팬사인회가 진행됐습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주인공 혜리, 류준열, 박보검을 비롯한 배우 아홉 명이 참석한 가운데 팬사인회는 오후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약 한 시간가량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날 배우들의 사인을 받기 위해 새벽부터 기다린 팬들이 많았고, 사인회가 시작될 때는 사인을 받지 못한 팬들을 포함 약 천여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렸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주민참여위원회 운영 계획과 향후 운영 방향 등을 논의하는 제일 차 도봉구 주민참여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팔 일 구청 십 층 소회의실에서 이천십육 년도 제일 차 도봉구 주민참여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주민참여위원 스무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동진 구청장의 위촉장 수여를 시작으로 주민참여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는 위원들 소개 및 인사를 시작으로 위원장과 부위원장 선출, 위원회 운영 경과 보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도 주민참여제도 및 사업 운영 계획 안내, 주민참여위원회 운영 방향에 대한 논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한 해의 건강을 기원하며 호두와 잣, 땅콩 등의 부럼을 깨는 정월대보름. 우리의 고유의 민속명절 정월대보름을 맞아 도봉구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중랑천변에서는 이천십육 정월대보름 큰잔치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중랑천변에서 이천십육 년 정월 대보름 큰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날 윷놀이, 제기차기 등의 민속놀이 체험을 비롯해 각자의 소망을 소원지에 적는 소원지 쓰기와 같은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사물놀이, 솟대타기 등의 전통문화 공연으로 정월대보름 큰잔치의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고, 또한 이동진 구청장의 축원문 낭독을 시작으로 달집 태우기 시간도 가졌습니다. 도봉구에 거주하는 만 육 세 이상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에이디에이치디와 우울증 관련 마음건강평가를 진행합니다. 마음건강평가는 연중 상시로 진행되며 신청은 사전전화 접수로 이루어집니다. 자세한 사항은 도봉구 정신건강증진센터와 지역보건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십 세에서 육십사 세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대사증후군 검진과 상담이 진행됩니다. 혈압, 혈당, 중성지방 등 대사증후군 다섯 가지에 대한 검진이 가능합니다. 예약제로 운영되며 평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주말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운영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사증후군 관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이 풀리긴 했지만 겨울답게 도로 곳곳이 아직 얼어있는 곳이 남아있습니다. 때문에 겨울철은 다른 계절에 비해 자전거 교통사고가 많은데요. 미끄럼 사고도 사고지만 두꺼운 외투나 모자 등을 착용한 채 자전거를 이용하다 보면 주위를 살피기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전거 이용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보행자와의 충돌 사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자전거를 탄 채 이어폰을 통한 음악 감상을 하거나 야간에 너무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DBS 도봉주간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